야가미 탐정사무소는 그런 일도 하는군요. 고민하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럴 때는 신나게 놀아야지. 신나게 얘기해준다면 상담해줄게. 어때? 모처럼이니깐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 좋아, 그럼 극장 앞 광장에서 만나자. 네, 기대할게요. 자, 바쁜 나나미는 버리고 <clears throat> 그래, 데이트하기 전에 츠키노에게 뭔가 선물을 사갈까? 르 마르쉐라면 이것저것 많이 팔겠지? 아, 또 뭐야. 무수한 악수의 요청이 이거 요스케잖아. 야가미씨, 혹시 츠키노와 만나기로 하셨나요? 그래, 약속을 잡았지. 역시 그랬군요. 츠키노가 유난히 들떠 보였거든요. 그래? 네, 콧노래도 부르고 신나 보였어요. 그런 모습을 오랜만에 봤어요. 그럼 다행이군. 일단 만나서 얘기를 들어볼게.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콘돔은 꼭 쓰세요. 미친 새끼 저거. <laughs> 순간 순간 욕이 나왔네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 하하, 혹시나 했어요. 저거 오빠 맞나 저거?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르 마르쉐. 가는 길에 원승씨한테 들러서 <clears throat> 확인 좀 해보고. 아, 근데 코스에 이미 있구나. 아, 선물을, 아, 선물, 선물. 선물 사가자. 나나미는 어떻게 잘 선택을 했는데 츠키노까지 성공할 자신이 없어. 선물로 좀 호감도를 떼워야겠어. 김씨.
八神さん。
야가미씨 해냈어요. 할머니의 소스가 대박났어요. 덕분에 손님이 끊이지 않는다니까요.
え？
정말? 잘됐군. 이것도 야가미씨의 조언 덕분이에요. 고마워요. 아니, 내가 뭘 했다고. 감사해야 할 건 김씨 할머니지. 아하, 듣고 보니 고마워 할머니. 맛있어. 뭐야 이 소스는? 응? 저 사람은 한래.
규유엔의 소스가 맛있다고 난리길래 먹으러 와봤습니다만 예상을 뛰어넘는 맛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우리도 질 수 없겠는걸요? 아니요, 그 정도까진. 우리 소스도 개선하지 않으면 손님을 전부 이 가게에 빼앗기게 생겼네요, 이거. 할레 점장님께서 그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정말 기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서로 화이팅 합시다. 네.
ね
야가미씨, 방금 들었어요? 그래, 축하해. 좋았어. 이 기세를 몰아 계속 힘내볼까? 야가미씨 정말 고마웠어요. 인연 레벨 32, 아 31. 고맙긴 뭘. 열심히 해, 김씨. 아, 그렇지. 보답으로 야가미씨는 특별 가격으로 모실게요.
え？
진짜? 아싸. 언제든 괜찮으니까 아무 때나 먹으러 와요. 싸게 줄 테니까. 알았어. 고마워. 그럼 난 다시 일하러 갑니다. 그래, 또 보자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기는 나중에 먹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가는 길에 여기도 들르고. 선물 뭐 굳이 안 살 필요 없긴 한데 호감도를 빨리 올리기 위해서 좀 갖다 주는 걸로 합시다. 아, 나나미라 하고 계시는군요. 뭐야 니네.
ほら、かかってきなよ。
돌리고 다리 걸기 깔끔하게 들어갔죠.
たくいい加減にしろよ。
그래, 다음에 보자.
いらっしゃいませ。
푸딩, 회덮밥, 참치, 초덮밥, 극초밥으로 먹읍시다. 잘 먹었습니다.
八神さん。
아, 야가미씨, 잠시 괜찮으신가요?
ん？
응? 우오즈미? 이번엔 주방장님 나막신을 치우라고 해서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ああ。
그러니까 왜 나한테 묻는 건데?
うーん。
초밥집 은어인 나막신, 그걸 치우라 했다면 초밥을 올리는 나무 접시?
초밥을 올리는 나무 접시야. 그 외 옆에서 보면 나막신 같잖아? 오, 그러네요. 그래서 나막신이라는 거군요. 감사합니다. 주방장님한테 안 혼나도 되겠네요.
すみませんでした。
매번 죄송합니다.
なあ。
저기 손님한테 자꾸 묻는 것도 좀 그렇고 좀 더 열심히 공부하는 게 좋지 않아? 가르쳐준 걸 바로 메모한다거나 집에 돌아가서 복습한다거나 여러 방법이 있잖아. 그러게요. 익히는 방법이 안 좋았나 봐요. 죄송합니다. 공부할게요. 아, 한 번 더 와야 돼.
うー ん。
말이 좀 심했나? 정론 아니었나 근데? 폭음 폭식. 음식을 열심히 먹어야 되는 게 이게 또 스킬 포인트를 준단 말이지. 이보시오 주인장. 헝겊? 그래, 고마워.
いらっしゃいませ。
자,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까? 츠키노가 좋아할 만한 거. 학생 등 젊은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다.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저렴하게 학생이니까 한 4,000엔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봅시다. 택시를 타고 여기서 내려오는 걸로 하자.
どちらまで行かれますか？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잖아.
それでは。
의외로 택시가 여러 군데 가는군요. 자, 데이트 바로 하러 갑시다. 이거 요스케지? 츠키노랑은 뭘 하면서 놀까? 또 다트를 해야 되나? 야, 너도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구나.
八神さん。
야가미씨 안녕하세요. 츠키노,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해.
いえ。
아니에요. 저야말로 마음을 써주셔서 감사해요. 어쩌면 앞으로 야가미 씨를 못 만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기뻐요. 앞으로 못 만난다니?
あ。
아, 아니요. 그냥 저 혼자 생각이에요. 근데 너무 학생 같다.
아, 그래. 츠키노에게 뭔가 선물을 할까? 이거 하나 줍시다. 사실은 츠키노에게 줄 선물이 있어.
お、
네? 정말요? 그래, 마음에 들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嬉しい
아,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간직할게요. 제법 기뻐하는 모양이다.
な。
진짜로 기운이 없군.
すみません。
죄송해요. 모처럼 만나주셨는데. 뭐 우선 어딘가에 가서 놀아볼까? 가고 싶은 곳 있어? 글쎄요. 야가미 씨라면 어디를 추천하시겠어요?
どこがいいかな。
신나게 놀 수 있는 곳으로요. 신나게 놀 수 있는 곳이라. 카지노는 좀 그렇지 않나? 애 데리고? 자, 다트. 마스터님 저거 되게 느리신 것 같은데? Delay가 되게 큰 것 같은데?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트는 어떨까? 대결하면 아주 뜨거워질 텐데.
お、
저 같은 초보랑 대결이 될까요? 물론이지. 살살 할게.
どうでしょうね。
그래도 전 운동신경이 둔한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금방 익숙해질 거야.
はあ。
알겠어요. 도전해볼게요. 져줘야 되나? 이긴다고 능사가 아닌가 봐. 다트는 처음이야? 대학교 친구랑 조금 해본 적은 있어요. 아, 너 대학생이었어? 근데 왜 이렇게 고등학생처럼 생겼어? 잘 됐네. 대결해볼까?
お
좋아요. 야가미 씨를 이길 가능성은 낮겠지만 뭐 좀 봐주면 되지.
お願いします。
살살 해주세요. 살살 해줄게. 카운트업으로 갑시다.
負けないんだから。
勝たせてもらうよ。よし。
60점. 더블불보다 이게 점수가 더 높은 것 같더라고. 1점이라니.
うん。
ナイト。
121점.
あれ、
아, 너 되게 못하는구나.
やった。
아, 야. 뭔가 되게 미안해지는데?
お。
야, 너 내가 다 실패해도 못 따라올 것 같은데?
決める。
대충 해, 대충.
야, 초반에 너무 달렸나봐. 와, 따라오나? 아, 40점 차이. 이거 이렇게 되면 제가 1점을 다 맞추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아웃. 글쎄요, 이제 안 느린지 아닌지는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 더블 13이면 아, 점수가 올라버렸어. 안 돼! 말 따라잡아. 아, 야, 20점 넘겨.
あれ？おー。
아, 살짝 이겼네.
俺の勝ちだな。
이기게 해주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내가 이겼군. 미안 미안. 봐주려고 했는데. 역시 야가미씨 전혀 상대가 안 되네요. 그렇지 않아. 오랜만에 뜨거운 대결이었거든. 나도 모르게 자꾸 힘이 들어가서 말이야.
本当ですか？
이기면 되는 거였어? 정말요? 다행이네요. 와, 즐거웠어요. 재밌었어? 네, 기분이 좋아졌어요. 잘 됐군. 어디서 차나 한잔하면서 쉴까?
そうですね。
좋은 생각이에요. 실컷 놀았더니 피곤하네요. 츠키노의 고민에 대해 물어볼까? 츠키노에 대하여. 그러고 보니 츠키노랑은 의뢰건으로만 얘기해봐서 개인적인 일은 잘 모르는군.
お？
개인적인 일... 아, 팬티 취향은 알고 있구나. 아, 최악이야. 이런 대사를 하다니.
恥ずかしいです。
아, 아직도 기억하시는 건가요? 제 팬티 취향을? 까먹었어. 아니, 벌써 까먹었어. 다행이네요. 기억하고 계시면 창피해서 야가미 씨 얼굴을 똑바로 못 쳐다볼 것 같아요. 하긴 그렇겠군. 츠키노의 개인적인 일이라.
취미는? 츠키노는 취미가 뭐야? 취미라 뭐였더라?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그림을.
はい。
네, 어릴 적부터 그림을 그리는 게 좋아서 요즘도 가끔 그리고 있어요. 그림 보여줘.
お
아, 안 돼요. 실력도 엉망이고 창피해요. 그래? 아쉽군. 이상형은? 어떤 남자가 이상형이야?
お
아, 이상형이요?
あの、
궁금하신가요? 그렇지 뭐.
お
이상형이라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요. 믿음직스러운 사람이 좋아요. 그렇군.
はい。
네, 같이 있을 때 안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요. 안심할 수 있는 믿음직스러운 사람이라. 변태 삼총사에 대하여. 변태 삼총사가 붙잡혀서 다행이야. 그리고 자이언트 임팩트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덕분에 안심하고 밖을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연속으로 변태에게 걸리다니 정말 운이 나빴어.
はあ、
오빠는 너한테 변태가 좋아하는 매력이 있나봐라고 말하더라고요. 만약 사실이라면 그런 일이 또 일어날까봐 걱정이에요. 그럼 또 잡아줄게. 그런 변태가 나타나면 내가 잡아줄게.
嬉しいな。
정말요? 믿음직스럽네요. 야가미 씨가 제 편이 되어주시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츠키노의 고민. 츠키노, 혹시 뭔가 고민이 있으면 내가 들어줄게.
お
고민? 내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고 또 남과 얘기해서 마음이 편해질 때도 있잖아.
お
저기 오빠한테는 비밀로 해주실 거죠? 물론이지. 그래, 물론이지. 직업상 의뢰인의 비밀을 지키는 일은 전문이야. 탐정의 입이 가벼우면 신용에도 금이 가거든. 그 부분만은 보장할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야가미 씨라면 믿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무슨 고민이야?
八神さん。
야가미 씨의 입장에서는 별것 아닌 문제일지도 모르겠지만 전 지금 제 미래에 대해 고민 중이에요.
私。
미래?
はい。
네, 전 지금 대학교 3학년이고 취업활동 중이에요. 대학교 3학년으로 안 보이죠?
はあ。
그런데 부모님이 고향으로 돌아오라고 하셔서 난감한 상황이에요. 고향에서 취직하라고 하셔?
いえ。
아니요, 차라리 그럼 다행이죠.
はあ。
부모님은 결혼하라고 하세요. 정혼자랑. 정혼자라고? 그 말은 어릴 때부터 양쪽 부모가 결혼을 약속한 상태란 뜻이야?
はい。
네. 진짜로? 네, 저는 절대로 원하지 않지만요. 요즘 시대의 정혼자라니 민법도 모르시나? 저희 부모님은 일종의 지역 유지라서 저도 정략 결혼의 도구로 생각하세요. 부모님께는 그쪽 집과 강력한 연줄을 가지는 게 더 중요한 모양이에요. 그렇군. 듣고 보니 고민할 만도 하네.
저기 츠키노, 혹시 엄청난 가문의 따님이야?
そうですね。
일단 사장의 딸이긴 해요. 큰 회사는 아니지만요. 하하, 그랬군. 부모님에 대하여. 츠키노 입장에서는 그 혼담을 거절하고 싶은 거지? 물론이죠. 그래서 제가 도쿄로 나온 거예요.
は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부모님 뜻대로 결정을 내리는 건 지긋지긋해요. 부모님께 취직하고 싶다는 말은 했고?
あ。
아니요. 그건 말 못해요. 분명 반대하실 테니까요. 하지만 츠키노의 생각을 말씀드리면 부모님도 억지로 결혼을 시키지는 안 돼요.
無理です。
어릴 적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는걸요. 만약 제가 취직하겠다고 말씀드리면 생활비도 끊길 거예요. 그렇군. 그래서 오빠에게도 말하지 못했어?
はい。
네, 아마 고자질은 하지 않겠지만 워낙 입이 가벼워서 혹시 실수라도 할까봐. 그나저나 큰 고민이네. 츠키는 도쿄에서 직장을 구하고 싶고 부모님은 결혼을 시키려 하시고.
八神さん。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합격부터 하면 어때? 일단 직장에 합격부터 하면 어때? 취업활동 자체는 비밀로 하고 말이야.
はあ。
역시 그 방법이 좋겠죠? 부모님은 화를 내시겠지만요. 근데 취업활동은 잘 되어가? 그게 여러 곳에 지원했는데 매번 떨어져요. 그렇구나.
おー。
면접까지는 가거든요? 근데 항상 긴장해버려서.
どうしよう。
아, 잘 되어야 하는데. 사진을 찍는다. 이참에 사진이라도 찍을까?
はい。
네, 기념으로요. 사진은 꼭 안 찍어도 되는 것 같긴 해요. 그죠? 만족한다. 왠지 좀 부끄럽네요. 나중에 보내줄게. 이야기를 마친다.
八神さん。
야가미씨, 오늘 제 고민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말해.
お
야가미씨가 도울 수 있는 일이요?
ー。
ん？
츠키노? 저기 한 가지 무리한 부탁을 해도 될까요? 뭔데? 그게 좀 이상한 부탁 같지만 제 면접 연습을 도와주세요.
八 神さん。
뭐? 연습이라니? 저 면접에서 몇 번이고 떨어져 버려서. 하지만 뭐가 문제인지 몰라서 난감한 참이거든요. 하지만 야가미 씨라면 아주 정확하게 분석해 주실 것 같아서. 에이, 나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 같은데? 난 제대로 취업 활동을 한 적도 없고.
いえ。
아니에요. 야가미 씨라면 분명히 정확하게 짚어주실 거예요.
お願いします。
그러니까 야가미 씨 부탁드릴게요. 승낙한다. 알았어. 도움이 될지 어떨지 약속은 못하겠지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날 때는 면접 내용을 생각해 올게요. 그래, 준비가 되면 연락 줘.
はい。
네.
이제 사무실 돌아가서 의뢰 있는지 확인하고 메인 퀘스트 진행을 하도록 하죠. 오늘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좋았어요. 왠지 마음이 편해졌어요. 친밀도 2레벨. 그래? 그럼 다행이고. 그래, 다음에 보자. 대학생 같지 않은 소녀여. 어제 내가 기억하기로는 사무실에 있는 퀘스트도 다 한 것 같은데. 새 메시지 수신. Wow. 오, wow, wow, wow. 오. 이 녀석들. 어허. 어오, 와우. 아, 뭐 좀 써보려고 했더니 이거. 아, 잠깐. 경찰 온다. 오. 와우, 잠깐. 잘못하면 죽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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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친구. 봐주면 안 되겠군. 아, 경찰.
お前たち何してる。
아, 경찰이다. 튀어라. 오.
벗어났나? 츠키노? 야가미씨 오늘은 감사했어요. 놀면서 기분 전환도 됐고 고민까지 들어주셔서 좋았어요. 취업 활동 열심히 해. 아, 면접이 끝나면 또 놀자? 면접이 끝나면 또 놀자. 네, 좋아요. 아, 이게 호감도를 많이 쌓아도 최대치 넘어서까지는 누적이 되진 않네요.
注文したか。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쌓아놓으면 다음에 할 때 좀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닌가 봐. 워우워우, 진정해 여러분. 들어와. 아, 이게 아닌데. 뚜시. 오오오오. 와우. 마음에 안 들어.
いい加減にしろよ。
메시지. 설마 나나미? 아, 요스케구나. 야가미씨, 츠키노는 어땠나요? 비밀이야. 네? 뭔데요? 제가 맞춰볼까요? 어디 해봐. 좋아하는 남자가 생겼다. 그 사람은 바로 야가미씨. 뭐? 아닌가? 틀렸어. 완전히 틀렸어. 그럼 뭐지? 뭐 앞으로도 상담해줄게. 네, 잘 부탁드릴게요. 무수한 이 약수의 요청. 잠깐만, 여기에도 먹어야 될 게 있죠? 음식은 피가 빌 때마다 꾸준히 먹어줘야 돼.
いらっしゃいませ。
참치 삼매경. 오케이, 여기도 정보 끝났죠?
さ、行くか。
캄고 상점 미션 5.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뭔가 트로피를 땄고요.
그러고 보니 이 근처에 아, 여기구나. 용궁성의 선인. 저기도 올라가야 되는데.
仕方ねえ。
끝났나?
しばらく寝とけっての。
아, 또 메시지가 왔어. 무수한 메시지의 요청. 이 인싸의 기분을 대리 체험할 수 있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 분석을 해봤어요. 야가미 씨는 해본 적이 있나요? 자기 분석? 자기 분석이 뭐지? 면접에 대비해서 지원 동기나 특기, 성격 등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래야 질문을 받았을 때 잘 대답하죠. 그런 게 있군. 사실 알지만 너 실컷 떠들어 보라고 한번 모르는 척 해줬어. 근데 인간은 의외로 자기 자신을 잘 모른대요. 그래서 이참에 저를 돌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뭘 알아냈어? 사실 잘 안 풀리고 있어요. 말로 하기 어렵달까. 저는 참 얄팍한 인간 같아요. 다들 마찬가지야. 나도 왜 탐정이 되었냐고 누가 물으면 금방 대답할 수 없어. 야가미 씨도 그래요? 그럼 제가 모르는 것도 당연하겠네요. 생각하면 할수록 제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이해해. 막상 하려고 하면 다들 그렇지. 그런가요?